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 헤드기어에 대해 알아보았죠. 오늘은 헤드기어 착용에 대해 안내해드릴 내용들과 주의해야 될 사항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기어의 착용 권장 시간은 환자분들마다 다를 수 있지만 대부분 잠자는 시간을 포함해서 하루 약 14시간 이상입니다. 저녁 식사 이후에 오후 7, 8시부터 다음날 아침 시작 시간인 오전 7, 8시까지 약 12시간은 헤드기어와 같은 성장 유도 장치 착용에서 매우 중요한 시간입니다. 성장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는 시간이기도 하죠. 저녁 식사 이후에 이를 닦고 바로 헤드기어를 착용해 주세요. 다음날 아침까지 쭉 착용해 주시면 12시간 완성. 이외에 낮 시간에 여유 있을 때 몇 시간 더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환자가 스스로 뺐다 끼웠다 할 수 있는 장치이므로 필요한 경우 뺄 수는 있지만 착용 시간을 유지하는 데에는 여러분의 협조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어린이의 경우 잘 착용하고 있는지 관리를 잘 하는지 보호자분께서 확인해 주시고 즐겁게 교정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관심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헤드기어를 빼거나 끼울 때에는 치과에서 설명을 들은 대로 조심스럽게 다루셔야 합니다. 부주의하게 헤드기어를 빼는 경우에는 facebow와 같은 장치의 일부분이 입이나 치아, 입술, 심지어는 눈을 찔러서 상처가 날 수도 있습니다. Facebow를 착용할 때에는 평행하게 뒤로 들어가고 제거할 때에도 평행하게 앞으로 나와야 합니다. 위아래로 흔들면서 장착하거나 제거하면 치아나 장치에 무리한 힘이 가해질 수 있습니다. 장착 시에는 facebow를 먼저 착용하고 한 손으로 고정한 후에 스트랩을 착용합니다. 반대로 제거할 때에는 facebow를 한 손으로 잡고 스트랩을 먼저 제거한 이후 나중에 facebow를 제거해 주세요. 스트랩을 착용하고 있는 상태에서 facebow를 먼저 빼는 것은 꼭 피해야 합니다. 치아에 끼워진 금속 밴드가 느슨해지거나 움직이는 경우에는 병원에 연락하고 내원해 주세요. 병원에 오실 때에는 헤드기어를 가지고 오세요. 필요하면 조절도 하고 변형된 곳은 없는지 등을 체크하게 됩니다.
헤드기어는 얼굴을 지나가는 장치이므로 취침 시에는 가급적 반듯하게 누워서 자도록 해주세요. 스트랩이 더러워지면 미지근한 물에 세제를 이용하여 손빨래를 하시면 됩니다. 헤드기어를 사용하는 동안 특히 초기에 다소 치아가 아프거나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며칠 후면 적응되어 나아지는 정상적인 과정이므로 걱정하지 마시고 혹시 1, 2주일이 지나도 계속 불편한 경우에는 병원에 연락하고 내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헤드기어는 조금 불편할 수는 있지만 고유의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장치입니다. 주의사항을 잘 지키면서 착용해 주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Happy smile happy together. 여러분의 아름다운 미소를 위해 항상 노력하는 웃는내일 치과입니다.